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야마하 에프 이백오십 이백오십 보자, 넘버가 이백오십 지티 지티입니다. 길이는, 엔진 길이는 어, 울트라입니다. 삼십 인치고 어, 연식은 이천십육 년에 판매가 댕기고 키로수는 어, 키로수는 아, 저 시간은 육백오십일 시간, 게이지상이 육백오십일 시간이고 판매는 제가 했습니다. 이천십육 년 이후에 판매는 제가 했고, 어, 기계는 얼마 사용은 하진 않았습니다. 얼마 사용하지 않았고, 어, 요게 스케그, 어, 이 스케그는 어, 강에서 모래바닥에 타가지고 요렇게 조금 깎여서 날카롭게 돼서 어, 이 스케그를 별도로 달았습니다. 이 스케그를 달았고 키스는 이렇게 뭐 나가 있습니다. 장키스는 이렇게 나가 있고 어디 부사진 데는 없습니다. 자, 보면 기계는, 아이고 해가, 기계는 엄청 깨끗합니다. 깨끗하고 어, 유압 실린더는 시퍼스트 고마력과 고마력게 달리가 있습니다. 자, 엔진 한번 열어보자. 자, 엔진 뭐 되겠나? 잡아줘야 되나? 자, 엔진은 좀 닦아 가지고 깨끗해 보입니다. 어, 본래 깨끗했는데 뭐 그대로 보여줘도 뭐 이상은 없습니다만은. 자, 그리고 이게 이제 육백오십일 시간을 탔는데 어, 단점이 어, 워낙 운행을 안 해가지고 어, 이쪽 자리 밑에 저 서머스텝 자리 위에 조금 삭아서 어, 보강 용접을 했습니다. 보강 용접을 했는데 뭐 엔진 아래는 부식도 없고 괜찮습니다. 뭐 생활적으로 생기는 어, 일반적으로 생기는 부식 조금 있고 나머지는 피스톤, 크랑크 다 이상 없습니다. 뭐 침수된 것도 없습니다. 제가 그 저 엔진을 팔고 관리를 해주고 했기 때문에 별 다른 그건 없습니다. 체크가 엔진을 앞전에 어, 저 위에 저 용접한다고 한번 뜨던 적이 있고 어, 다 확인을 다 했습니다. 그 애노드도 지금 바꾼 지 칠 개월인가 된 것 같습니다. 됐고 파워 트림 이상무, 어, 엔진은 전체적으로 다 잘 됩니다.
다 잘 되고, 어, skeg, skeg만 저쪽에 그거 돼 있고, 그리고 프로펠러, 프로펠러는 어, 모래바닥에서 타가지고 어, 날카로워져서 알루미늄, 어, 알루미늄을 넣어서 판매를 할 겁니다. 그것도 솔라스 알루미늄을 넣어서 판매를 합니다. 어, 이거는 관리가 잘 됐기 때문에 판매를 목적으로 유튜브를 찍습니다. 어, 이천십육 년식입니다. 제가 이천십육 년도에 기계를 난 것 같습니다. 하, 그리고 기계 상태는 괜찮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요 위에 서머스텝 자리 위에 어, 용접이, 어, 보강 용접이 되어 있습니다. 어, 그거 말고는 기계는 보시다시피 아주 딱공도 마찬가지고 깨끗하고, 아, 보자. 지금 부가적으로 들어가 있는 세트는 어, 게이지, 게이지인데, 어, 뭐 키스가 조금 났는데 요거는, 그리고 칠공사 컨트롤 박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칠공사 컨트롤 박스, 그리고 어, 게이지가 하나 더, 어, 스피드 게이지 하나 더 있고, 그리고 유압핸들, 어, 시퍼스트 요거 하고, 시간은 지용아 요 와봐라. 어, 시간은 게이지상에, 어, 이거는 뭐 컴퓨터로 찍어서 보여달라 하면 제가 보여줄 수 있습니다. 어, 색깔 좀 노란 거는 어, 그거 되고, 제, 어, 제대로 되지. 어. 육백오십일 시간 탔습니다. 요 모드를 몰-, 눌러보면, 음, 보자. 어, 육백오십 시간, 육, 육백, 육백오십일 시간 탔습니다. 어, 저기 어디고 컴퓨터를 꼽으면 오차가 조금은 있습니다. 몇 시간 오차는 있을 겁니다. 요거 하고, 자, 보자. 칠공사, 어, top mount입니다. 컨트롤 박스 거의 뭐 얼마 쓰질 않아 가지고 방치 수준입니다. 뭐 이래 기계는 뭐 확실하게 잘 도니까 피스톤하고 크랑크하고 다 이상이 없습니다. 피스톤 링은 교체가 되어 있습니다. 피스톤 링은 내가 알기로는 교체가 되어 있는 걸로 압니다. 그거 말고는 크게 이상이 있는 데 없고, 어, 탔던 기계고 육백오십일 시간, 아, 요거 참고해 주시고, 기계 금액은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보통 우리가 저 정도로 기계가 깨끗하면 한 천팔백만 원 선 받습니다. 근데 지금, 어, 흥정이 조금은 빠질 것 같습니다. 그 참고하시고, 어, 어, 판매를 목적으로 하는 건 아니지만 기계가 워낙 좋은 게 나왔기 때문에, 어, 지금 영상을 긴급으로 올립니다. 앞전에 이야기했던 사람들은 벌써 다 사가셨고, 요거 한 대, 연말에 한 대가 나왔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